오늘은 그 비닐하우스 리모델링하고 또 새로 지을 비닐하우스 안에 육묘상자 대신에 모판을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모판이 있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물상 사장님과 함께 도착해서 모판을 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버리면 폐기물이지만 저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농사용 자재로 쓰입니다. 1차로 양호한 것들만 선별해서 차에 싣고 있습니다.
예, 차에 한가득 실었습니다. 1200, 300장 될 것 같습니다. 싣고 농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중이라 임시적으로 차가 들어갈 수 있도록 통행로를 만들었습니다. 하차 및 정리 후에 비닐하우스 안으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판의 파손 여부 확인 후 차곡차곡 쌓아서 양호한 것들만 비닐하우스 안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모판 확보는 고물상이나 지인들을 통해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모판 구매 금액이 200원에서 300원 정도 되니 저렴한 가격으로 육묘상자 대용으로 쓸 수 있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비닐하우스 100평에 모판이 한 1200개에서 1300장 정도가 들어갑니다. 새로 리모델링한 비닐하우스 150평에 사용할 모판은 확보가 되었고, 새로 지을 비닐하우스 150평용으로 모판을 더 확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밖에는 파손된 아이들을 보관을 하고 안쪽에 이렇게 가득 채웠습니다. 혹시 모판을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지금 구멍이 다 막힌 모판, 이거는 구멍이 뚫린 모판. 배송을 좀 원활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구매를 하실 때는 이렇게 구멍이 난 모판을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모판 같은 경우는 큰 드릴로 해가지고 한 8에서 10개소 정도 구멍을 뚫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모판 위에 포트를 채우고 나무를 이식할 생각을 하니까 배가 벌써부터 불러옵니다. 이제 모판 들어오고 이제 봄 농사 준비 상토, 이제 포트가 들어오면은 전체적인 농사 준비는 끝이 납니다. 이상 봄 농사를 위해서 모판 구매 및 정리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미였습니다.